이런 제형은 처음인데 촉촉하게 얇게 싹 발리다가 묻어남 없게 싹 스며드는 제형이에요. 후기 폭발에 재오픈 문의가 정말 많았던 이 클렌징 오일. 이거 쓰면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가 쏙쏙 빠져나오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데일리로 쓰기 존예탱인 팔레트까지 이번 제나마켓 구성 완전 대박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여러분, 요청이 정말 많았던 스톤브릭 이 차 마켓이 곧 오픈할 예정인데요. 이런 제형은 없었다. 역대급 신상템인 스톤브릭 워터 베일 틴트와 재구매 폭탄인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과 가을 메이크업을 완성시켜줄 데이로그 아이 팔레트까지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가져왔어요. 진짜 여러분, 제가 뷰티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신상템들을 테스트해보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 신상 틴트 제품들을 테스트해보면서 아니 이런 신박한 제형이 있다고? 할 만큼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던 신상 틴트인데 오늘은 이 역대급 신상 틴트와 또 저희 인생템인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 그리고 아이 팔레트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보여드린 후 제나마켓 공지와 가격 구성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오늘 바른 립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또 한 립 덕후 그리고 립 리뷰 장인으로서 어, 립에 정말 까다로운데 진짜 제가 웬만해서는 립을 사용해보고 와 이거는 정말 좋다, 이건 제 인생템이다, 이거 너무 제형이 미쳤다 할 정도의 그런 제품이 정말 없어요. 근데 이 스톤브릭의 야심작, 이 워터 베일 틴트는 최근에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저는 이 워터 베일 틴트가 출시하기 전부터 테스터 제품들부터 꾸준히 사용해봤거든요. 몇 주 동안 이 제품들을 꾸준히 테스트해봤는데 쓰면 쓸수록 아 이런 제형이 있었나? 이거는 정말 독특한 제형인데? 되게 신박한 제형인데? 싶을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랐던 틴트예요. 이 틴트는 이 시국 맞춤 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촉촉하게 발리지만 입술에 베일처럼 싹 스며들어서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틴트예요. 이 시국에 딱 쓰기 좋은 틴트인 만큼 묻어남이 정말 아예 없고 입술에 바른 것 같지 않을 만큼 제형이 엄청 가벼워서 저처럼 입술에 무게감이 없고 정말 가볍고 밀착감이 좋은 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초강추드리고 싶은 틴트예요. 지금 발림성 보면은 수분 가득하게 쫙 발리는 거 보이시죠? 수분감 있게 발리지만 미세한 블러 파우더가 입술에 얇은 베일 레이어를 형성해서 매끄러운 마무리를 표현하는 신박한 제형이에요. 이 틴트는 한번 발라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제형이 신박하다, 정말 제형이 독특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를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두 컬러를 그라데이션해서 발랐는데 바로 그냥 묻어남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 바르고 따로 이렇게 찍어낸 적은 없거든요. 그냥 흡수한 상태 그대로인데 헉! 여러분 보이시죠? 묻어남이 진짜 없습니다. 조금 묻어난 게 보이는데 이거는 아마 제가 양을 엄청 많이 바르고 제가 따로 이렇게 걷어낸 적이 없어서 조금 묻어난 것 같은데 보시면은 묻어남이 그냥 없죠, 여러분. 그리고 전 컬러 발색을 보면은 굉장히 유니크하고 또 트렌디하게 나왔고 제품 착색을 보시면은 본색 그대로 남는 편이라서 지속력까지 정말 짱짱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틴트를 여러분들에게 정말 초강추드리고 싶은 이유는 묻어남이 없을 뿐만 아니라 제형감이 정말 미친 듯이 가벼워요. 지금 제가 한 두세 겹 바른 상태인데도 그냥 바른 느낌도 안 나고 입술이 엄청 편안하고 막 두껍게 느껴지거나 막 또는 막 미끄덩하거나 또는 막 그 벨벳 무스 제형 막 두툼하게 느껴지거나 그런 느낌 하나도 없이 정말 얇게 촥 스며들어서 입술에 정말 무게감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정말 베일처럼 입술 위에 이렇게 샥 얇게 깔면서 스며드는 제형이라서 데일리나 또는 생얼에 바르기 전혀 부담이 없고 또 이게 매트하게 마무리되지만 이게 애초에 좀 촉촉하게 입술을 감싸줘서 그런지 입술 건조함도 없더라고요. 이제 전 컬러를 살펴볼 건데요. 가장 먼저 피치 퍼즈인데 이 컬러는 차분한 웜 톤 베이지 엠엘비비라서 베이스로 활용하기 너무나도 예쁜 컬러예요. 제가 지금 피치 퍼즈를 베이스로 깔은 상태인데 정말 웜 톤들이 베이스로 바르기 정말 딱 최적화되어 있는 웜 톤 엠엘비비 컬러예요. 또 제가 웜 톤으로서 강추드리는 컬러는 이 스칼렛 헤이즈 컬러예요. 이 컬러는 웜 톤들을 위한 따뜻한 다홍색인데 레드와 오렌지가 적절하게 섞여서 생기가 넘치는 오렌지 레드 컬러예요. 이 컬러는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나도 예쁘죠. 지금 제가 피치 퍼즈를 깔고 스칼렛 헤이즈로 그라데이션 연출을 한 건데 제가 가을 warm deep tone인데 여러분 진짜 가을 웜 톤 찰떡 조합 아닌가요? 너무 예쁘죠? 다음은 로즈 페탈인데요. 이 컬러는 쿨 톤에게 추천드리는 핑크 엠엘비비 컬러예요. 예쁜 꽃분홍 핑크라서 핑크를 좋아하시는 웜 톤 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핑크예요. 얼굴에 생기를 넣어주는 예쁜 핑크라서 진짜 추천드리는 핑크 컬러예요. 다음은 무드 뮬리인데요. 이 컬러는 쿨 톤 분들을 위한 베이스 컬러예요. 플럼빛이 도는 뮤트 핑크 컬러인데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쿨 톤 컬러와 바르면 포텐이 정말 팡팡 터지는 쿨 톤 베이스 컬러예요. 다음은 레드 레이어인데요. 이 컬러는 딱 레드의 정석이라 웜 쿨 상관없이 모두가 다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사과, 체리 레드예요. 어떤 베이스 컬러랑 발라도 조화로운 레드 컬러라서 레드 립을 좋아하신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마지막 컬러는 플럼 포그인데요. 쿨 톤이시라면 이 컬러 완전 추천드려요. 자주빛과 포도빛이 은은하게 섞인 오묘한 플럼 컬러라서 여쿨이나 겨쿨분들이 바르면 분위기가 폭발하는 플럼 컬러예요.
이번 제나마켓에서는 워터 베일 틴트 원 플러스 원 조합이 있는데요. 원 플러스 원을 구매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 워터 베일 틴트의 진가를 다 발휘하려면 두 가지 컬러를 그라데이션 연출하는 거를 정말 강추드려요. cool tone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꿀조합은 무드 뮬리와 플럼 포그입니다. 컬러 조합이 정말 예쁘죠. 모든 cool tone에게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릴 cool tone 꿀조합이에요. 만약에 나는 warm tone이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바른 피치 퍼즈와 스칼렛 헤이즈 조합을 추천드려요. warm tone 베이스 컬러에 은은한 오렌지와 레드 기운이 도는 컬러 조합이라 가지고 warm tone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warm cool 사이에 껴있다, 나는 좀 neutral tone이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꿀조합은 바로 로즈 페탈과 레드 레이어 조합입니다. 딱 warm tone, cool tone 사이에 껴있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warm tone, cool tone 어느 쪽에 치우쳐지지 않고 좀 neutral한 조합을 좋아한다 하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은 꿀 조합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 아이 메이크업 좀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오늘 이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 이 팔레트는 제나마켓에서 세트로 구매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일단 케이스가 너무 귀엽고 컬러 구성을 딱 보시면은 활용도가 높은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두 가지 glitter, 두 가지 shimmer 펄, 그리고 다섯 가지 matte 컬러가 있어요. 따뜻하고 포근하면서 로맨틱한 느낌이 도는 컬러 구성에 반짝이는 펄, 그리고 은은한 glitter 조합으로 활용도가 높은 팔레트예요. 전 이 팔레트가 특히 마음에 들었던 점이 matte한 베이스 컬러 구성이 다양하고 또 이런 deep brown 컬러가 하나 있어야 되게 유용하거든요. 아이라인을 풀거나 또는 음영을 주기 좋은 컬러이기 때문에 matte 컬러 구성이 정말 잘 나와서 만족스러웠던 팔레트예요. 평소 아이 메이크업에 꼭 필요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활용도 높은 팔레트인데 이 팔레트는 워터 베일 틴트와 세트로 구매하시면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팔천 원에 두 가지 제품을 get할 수 있으니까 가을 준비 겸 세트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제품은 일 차 마켓의 정말 초대란템이었는데요. 제가 마켓을 준비하면서 이렇게까지 재오픈 문의 또는 재구매 문의가 많았던 제품이 정말 이게 넘사벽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저의 찐템이고 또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보시니까 와, 이거 정말 좋다라는 것을 좀 직접 느껴봤을 것 같은데 그만큼 저의 찐템이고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시고 아, 이거 정말 좋구나 라는 것을 직접 느껴보셨던 것 같은데 짠! 바로 스톤브릭 퀵앤카밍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 주변 지인들이 사용해보고 너무 좋다고 난리가 났던 클렌징 오일인데 이 클렌징 오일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현재 품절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그리고 피지 관리를 위해서 이런 클렌징 오일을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면은 되게 미끄덩하거나 꾸덕하거나 피부에 문지르면은 정말 기름을 바른 느낌이 들거나 뭔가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엄청 묽고 엄청 산뜻해서 파워 지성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클렌징 오일이에요. 또 제가 이 클렌징 오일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whitehead, 블랙헤드 세정력 때문인데요. 이거를 몇 번 펌핑하고 얼굴에 오 분 정도 롤링을 하면은 피지가 녹고 큰 피지나 블랙헤드 알갱이들이 피부에 빠져나오는 게 눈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용해보시면은 손바닥에 피지 알갱이들이 막 굴러다니는 거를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실제로 블랙헤드랑 whitehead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더라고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프로폴리스 병풀 추출물로 구성된 오일이라서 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게 쓸 수 있는 클렌징 오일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찐으로 저의 데일리 모공 관리, 블랙헤드, whitehead 관리로 무조건 쓰는 제품인데 여러분 진짜 이것만큼 블랙헤드, whitehead, 피지 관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오일이 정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발 꼭, 꼭, 꼭 써봤으면 하는 그런 클렌징 오일이에요. 이거 진짜 단종되면은 저 일 인 시위를 하고 싶을 만큼 저의 찐 애정템인데 이게 지금 현재 품절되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걸 워낙 좋아해서 제가 담당자님께 따로 요청을 해놨어요. 이거 꼭 제나마켓에서 놓고 싶다고. 제나마켓을 위해서 스톤브릭 담당자님이 이 클렌징 오일을 소량씩 준비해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너무너무 좋거든요. 다음은 제나마켓 일정과 가격 및 구성인데요. 제나마켓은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에 오픈하며 삼십일 목요일에 마감해요. 총 사 일 동안 진행하는 마켓이니까 오픈 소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데일리 제나를 추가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특별 이벤트가 있는데 선착순 오십 명에게 이 귀여운 노트북 스티커를 증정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나마켓은 언제나 초특가, 최대 할인율인 거 아시죠? 스톤브릭 역대급 신상 틴트인 워터 베일 틴트를 한 개 구매 시 정가 만 사천 원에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팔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워터 베일 틴트 원 플러스 원 두 개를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워터 베일 틴트와 데이로그 아이 팔레트 일 호 바운시 세트도 있는데 세트로 구매 시 정가 사만 육천 원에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쟁겨 구매해야 돼서 제가 따로 특별히 담당자님께 요청한 제품인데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은 정가 이만 이천 원인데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워터 베일 틴트와 클렌징 오일을 세트로 구매 시 정가 삼만 육천 원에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클렌징 오일 정가가 이만 이천 원인데 이 세트로 구매하면은 틴트를 거의 공짜로 받는 셈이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세트를 제일 강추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재오픈 문의가 정말 많았던 스톤브릭 이 차 마켓이 드디어 오픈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신상 워터 베일 틴트 제 주변 지인들에게 모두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호불호 갈리는 거 없이 모두 다 정말 좋아했고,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 이거는 뭐 말해 뭐해죠. 진짜 제발 꼭 써봤으면은 제 인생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클렌징 오일이니까 이번 제나마켓 여러분 놓치면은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